네, 오늘 이 시간 저는 성도 여러분과 함께 디모데전서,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근거로 고통하는 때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먼저 예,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우리에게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그 질문은 바로 사도 바울은 왜 말세를 진단할 때에 말세를 고통하는 때라고 하였을까입니다. 저는 그 이유를 찾기 위해 여러분과 함께 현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방향성과 그리스도인의 방향성을 대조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현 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방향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날 사람들의 삶의 방향성을 여러분과 공유하기 위해 트렌드 엠지 이공일구라는 책의 내용을 인용해 보고자 합니다. 이 책에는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방향성을 다섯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사이더, 실감세대, 팔로인, 가치관, 소피커. 하나하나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마이사이더라는 말을 생각해 보면요, 이 my는 나입니다. 거기에다가 사이드, 무엇을 중심으로라는 것과 이알에서 사람, 그래서 이것이 합성어로서 마이사이더가 됩니다. 그래서 어떤 뜻으로 되느냐? 내 안에 기준을 세우고 따라야 된다. 그리고 오늘날 그런 사람들, 오늘, 오늘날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간다라고 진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핵심은 my way, 내 갈 길 내가 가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정답은 없다. 예. 곧 다시 말하면 내가 곧 기준이고 내가 곧 정답이, 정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생각은 포스트 모더니즘적 생각입니다. 그래서 해체주의, 상대주의, 진리란 절대 없고 내가 곧 기준이다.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맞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많은 현대인들이 이렇게 마이사이더가 되어서 정답 없는 길을 헤매고 자기가 기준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으로는 실감 세대라고 합니다. 이거는 실감 플러스 세대 합성어인데 무슨 말이냐? 우리에게는 오감이 존재합니다. 그런 오감에 만족, 오감을 만족시키는 현실 같은 감각에 이끌려 살아가는 세대라고 진단하고 있는 것이죠.
핵심은 자극을 통해서 나는 존재한다라고 본 것이죠. 내가 미각을 느끼고 시각을 느끼고 청각을 느끼고 촉각을 느끼고 이렇게 후각을 느끼고 살아가는 이 느낌이 바로 나의 존재를 증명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여기에는 쾌락을 통해서 나의 존재를 증명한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을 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로는 following입니다. 이 following은 follow, 따르다라는 단어와 사람이라는 단어가 합쳐져서 following이 되어집니다. 다시 말하면 검색보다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을 따라가는 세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핵심에는 모두의 취향이 아닌 내 취향 따라 사람을 취사 선택하며 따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따라갈지언정 나와 안 맞으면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그래서 그런 관계의 결핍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팔로잉에는 사람이 내 취향의 도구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자기 중심적인 관계를 형성해서 나간다는 것이죠. 다음으로 가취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가취관은요, 가벼운 플러스 취향 위주의 플러스 관계를 합성해서 가취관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가볍게, 깊게 말고 가볍게 취향 따라 우리 모여보자 이렇게 하는 세대라는 것이죠. 그래서 핵심은 취향, 취향 따라서 뗐다 붙였다가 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어디에 모임에 가고 싶으면 내 취향 따라 나의 존재를 모르는 사람들과 그냥 취향으로만 뭉쳐서 관계를 하고 흩어지는 그런 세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결국에는 이 사람과의 관계가 도구로 전락해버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소피커를 볼 수 있습니다. 소피커는 바소, 적을소 플러스 스피커, 그래서 말하는 사람, 그래서 나의 소신을 거리낌 없이 말하다라는 것을 뜻하죠. 그래서 핵심은 한 번쯤 걸고 넘어지는 소신 태클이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자기가 소신을 가지고 태클을 거는데 근데 그 소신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뭐죠? 그 소신은 자기 기준에 따라서 태클을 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진리가 진리되지 못하고 오로지 내 생각에 맞으면 태클을 건다는 겁니다. 예, 그런 세대가 바로 오늘날 세대라고 이 책은 진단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다섯 가지 방향성에 크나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이유는 이 방향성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로지 이기적인 인간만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반대 방향을 추구하며 나가게 되는 것이죠. 이 방향의 핵심이 되는, 방향성의 핵심이 되는 단어들을 살펴보면, 네, 마이서더의 핵심은 기준입니다. 실감세대의 핵심은 감각이고, 팔로잉의 핵심은 사람입니다. 가치관의 핵심은 취향이고, 소피커의 핵심은 소신입니다. 네. 그런데 왜 이게 문제가 되느냐? 기준이랑 소신이란 단어는요, 절대 진리에 기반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이 어떤 구절로 마치고 있나요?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비참하게 사사기가 끝나지 않습니까? 이처럼 오늘날 많은 세대가 자기 기준에 따라서 자기 판단에 따라서 살아가는데 거기엔 절대 진리인 하나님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죠. 두 번째, 감각이라는 것의 단어에서 추구하는 것은 쾌락주의와 감각을 통해 나를 증명한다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우리 인간이란 존재는요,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나를 지으신 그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관계하면서 나의 존재가 증명되는 것입니다. 자기의 쾌락을 따라서 자기의 존재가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 취향이란 단어를 생각해보면 이 관계가 하나님께서 이 주신 인간과 인간의 관계를 한낱 도구로 전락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과 인간이 만나서 깊은 관계 교제를 이루어야 하는데 얕은 물가에서만 놀고 오로지 이기적인 관계로서만 전락해버린, 그래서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없는 그런 맥락에서 볼 때에 참으로 하나님의 방향성과 반대로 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다섯 가지의 방향성, 오늘날 현 사회가 추구하는 이 방향성을 한 단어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자기 사랑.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첫 단추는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그리고 세상은 현 사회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끊임없이 외칩니다. 자기만 사랑하라고. 당신은 소중하니 자기만 사랑하라고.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될까요? 왜 문제가 되는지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방향성을 살펴보면 면밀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삶을 살아가는 첫 단추는 무엇일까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자기 사랑은 뒤로 던져버리고 오직 주님을 사랑으로 앞으로 전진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사랑으로 무장하여 예수 따르기를 작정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사랑은 십자가 뒤로 가야 됩니다. 오직 예수 사랑만 앞세워서 달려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 측면에서 그리스도의 삶은 앞서 말한 것과 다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 사는 것이라. 나란 존재는, 그리스도인이란 존재는 자기 사랑을 뒤로하고 오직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의 요구대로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만약 내가 그리스도인인데 혹여 내가 나를 위하여 살고 있다면 그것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죠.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다. 우리는 오로지 예수를 위하여 사는 자라고, 죽어도 예수를 위하여 죽는 자라고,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합니다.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여기서 친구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을 뜻합니다. 사람이 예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라고 말한 겁니다. 다시 말하면 자기 사랑은 뒤로 하고 예수를 택해라라고 우리에게 강력하게 도전하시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이십오 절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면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자기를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고 자기를 미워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 자는 반드시 영생하도록 보존받는다고 강력하게 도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삶의 첫 단추는 자기 사랑이 아니라 자기 부인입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자기 부인.
사회가 지향하는 방향성과 그리스도가 지향하는 방향성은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길 사이에서 선택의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본문을 읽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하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이 절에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이것을 생각해 보면요. 네, 다음 넘겨주세요. 사도 바울이 진단한 고통하는 때는 무슨 때냐? 자기를 사랑할 때가 바로 고통할 때고, 고통하는 때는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때라고 진단하는 것입니다. 뒤에 나오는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면 자기를 사랑할 때에 나타나는 열매들을 나열한 것일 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의 시작은 바로 자기를 사랑하는 순간부터 고통이 시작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이 자기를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고통스럽고 자기를 부인하면 부인할수록 고통에서 벗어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다음 넘겨주세요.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리스도와 관계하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내 삶은 풍성해지고 행복해지고 기쁨이 넘칩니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는 순간 예수 믿는 것이 고통 중에 고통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앞에 펼쳐진 크고 그 길이 넓어 찾는 이가 많은 자기 사랑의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편에는 좁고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은 자기 부인의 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길을 과연 선택하시겠습니까? 분명 참된 그리스도인은 후자인 자기 부인의 길을 선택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자기 사랑을 버려버리고 자기 부인을 택할 때 우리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아십니까? 아니, 이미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니, 이미 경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나를 사랑하는 것을 버리고 나를 부인하면 분명 고통스러울 줄 알았는데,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오히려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사랑하기를 택했더니 이로 말할 수 없는 진정한 행복이 찾아온 것입니다. 자기 사랑을 버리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결코 고통이 되지 않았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은 이미 경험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참된 평안과 안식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혹여 내 삶 가운데 자기 사랑을 버리고 예수님을 택함으로 인해 피해가 발생한다 할지라도, 혹여 세상 사람들이 이런 나를 보고 세상의 기준으로 불쌍히 여기며 당신은 정말 고통스럽겠습니다, 예수 믿어서 잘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한다 할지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역설적으로 더 행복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히려 더 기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죠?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으니까. 예수님도 자기 사랑을 버리고 온 인류를 위하여 원수되었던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못 박혀 오히려 죽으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살아가는 삶을 나도 동참하고 있다는 이 자부심 때문에 우리는 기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왜 그렇게 자기 사랑을 버리고 오히려 희생과 헌신과 섬김의 삶을 살아가냐고 바보 같다고 여길지라도 우리는 기뻐해야 됩니다. 왜죠? 그 길이 바로 진리니까 그렇습니다. 왜입니까? 이 길이 바로 성령님이 나와 동행하는 길이니까 그렇습니다. 왜죠? 내게 준비된 하늘의 상이 크기 때문이니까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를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자기 사랑을 뒤로하고 예수 사랑을 앞세울 때 우리는 어떤 환경과 형편이 다가와도 우리는 우리 안에 영적인 참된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결론 짓고 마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른다고 하였습니다. 그 고통은 철저하게 자기 사랑에 기인한 고통입니다. 우리는 이미 말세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자기를 사랑하는 말 가운데, 그 갈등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날마다 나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사랑을 뛰어넘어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나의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이웃사랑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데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말하죠. 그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건 바보나는 짓이다. 너 자신을 무엇보다 사랑해야 된다. 신이고 뭐고 종교고 뭐고 그건 항상 너 다음이다. 너 자신을 사랑해라. 그 다음에 그것도 있는 것이다.
그렇게 우리에게 외칩니다. 우리에게 똑바로 알아야 된다, 너 자신을 사랑해야 된다고 책망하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더욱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함으로 그런 미혹을 단번에 떨쳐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오히려 더 크게 세상에 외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살 것이다. 나는 주님만 사랑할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이렇게 말한다면 세상은 놀랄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선택을 할 때 분명 우리의 삶은 더 이상 고통스럽지 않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삶은 과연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아니면 그 고통에서 벗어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안식을 누리고 계십니까? 그 분기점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느냐, 아니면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느냐, 오늘 또 내가 살아가는 그 목적이 나를 위하여 살아가느냐, 아니면 오늘 또 나의 삶이 오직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자기 사랑을 버려버리고 자기 부인을 택하는 십자가의 길을, 고난의 길을 당당히 걷고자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